안녕하세요. 코인독스의 김민혁 트레이더입니다. 이전 TPI V3 지표를 무료로 배포해 드렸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아직까지도 이렇게 좋은 지표를 무료로 배포해 줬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PI V3 지표 승률과 수익률 모두 좋은 지표임은 분명합니다. 사용 방법도 굉장히 쉽고요. TPI V3 지표가 굉장히 쉬운 인터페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아예 코인을 처음 해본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에 더 쉽게 사용이 가능한 TPI V4 지표를 추가적으로 개발했습니다. V4 지표를 V3와 함께 병행해 투자하시면 훨씬 더 높은 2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고요. 진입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V4 지표에서 손실을 보시더라도 V3 지표에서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가져가셨을 때 가장 큰 시너지가 나오게 되죠. 역시나 먼저 수익률부터 공개하는 게 인지상정일 것 같아 수익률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률을 보시게 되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엔 최근 2개월간 수익률이 961%로 굉장히 높은 수치임이 분명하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최근 2개월 동안 수익률이 846%, 그리고 알트코인인 폴카닷 최근 2개월간 무려 수익률이 1228%입니다. 자, 이오스도 최근 2개월간 수익률이 1130%, 체인링크 1118%, 리플은 수익률이 1126%로 알트코인에서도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알트코인에 적용할 수 있고 수익률 또한 높은 것을 확인해 보셨을 텐데요. 그동안 아무리 공부해도 지식은 늘었지만 수익률이 안 좋았던 분들, 뇌동매매로 매번 손절하셨던 분들, 이상한 리딩방에서 카피 트레이딩하다 손해만 보셨던 분들까지 오늘 이 TPI V4 지표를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이 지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오픈 채팅방에서 1위라고 남겨주시고요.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만 남겨주면 조건 없이 무료로 지표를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사용 방법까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100% 무료이며 개인정보를 절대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조건 없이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 이 지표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지표에 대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자, TPI V4 지표 같은 경우에는 투자 경력 8년 이상, 각종 투자대회 우승 경력이 있는 전문 트레이더 12명의 합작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단으로 배포하는 경우 엄정하게 처벌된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먼저 이 지표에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롱 신호와 숏 신호 두 가지가 있습니다. 롱 신호의 예를 들어 드리면요. 자, 이렇게 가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buy 시그널이 떴을 때 우리는 롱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 시그널이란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하늘색 팻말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때는 롱 익절 또는 손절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 실선이 있는 부분에서 1차 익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비중은 들어갔던 비중의 50% 정도를 덜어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차 매도 라인은 어디냐? 바로 이 파란색 실선 라인입니다. 자, 이때는 전량 익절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빨간색 선이 하나가 나와 있죠. 이 빨간색 실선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이라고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숏 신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셀 표시가 나와졌을 때 우리는 진입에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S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숏 익절 또는 손절 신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초록색 실선에서는 50% 부분 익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란색 선은 뭐예요? 2차 익절 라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전량 익절하시면 됩니다. 롱 신호와 동일하게 빨간색 선은 손절 라인이고요. 만약 캔들이 손절 라인까지 도달하게 되면 100% 모두 비중을 덜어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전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차트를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5분봉으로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종목에 맞게 세팅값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가이드를 참고하셔서 종목별 각 세팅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심볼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볼에서 BTC USDT.P를 입력해 주고요. 저는 BingX 거래소를 이용하기 때문에 BingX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프레임은 5분봉으로 맞춰 주신 뒤에 추가된 지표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설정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요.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SLPERC라고 나와 있는 부분에 2.5를 입력해 주시고 TPI1 익절 물량 퍼센테이지에 50을 입력해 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실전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에서 buy 시그널이 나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롱 신호를 진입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종가 부근에 이렇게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차트에 세 가지 실선이 표시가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초록색 실선 1차 익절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파란색 실선은 전량 익절 라인, 그리고 빨간색은 손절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캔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캔들이 초록색 실선 라인에 도달하고 L 시그널이 나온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50% 정도 익절을 하시면 된다. 50% 비중을 덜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수익은 어느 정도 볼 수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색 실선이 내 평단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도달하게 되면 2.55% 정도, 2.5% 정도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25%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고요. 진행 상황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캔들이 닿으면 전량 익절을 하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수익률을 계산해 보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이 회색선, 내 평단가에서 2차 매도 라인인 파란색 선까지 5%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 레버리지 10배를 곱하면 50% 정도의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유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2차 익절을 도달하게 되면 손절 라인이 어디까지 올라갔나요? 내 평단가 위까지 올라가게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1차 매도 이후에 내 평단가인 본절선의 손절 라인이 올라갔다는 거, 우리 반익반본이라고 하죠. 이렇게 리스크 관리까지 해주는 게 TPI V4 지표의 업그레이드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참고로 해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자, 이번에는 숏 포지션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셀 표시가 떴을 때 우리는 숏 포지션을 진입하면 됩니다. 자, 이후의 상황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초록색 실선 부근에 캔들이 닿아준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S 시그널이 떴습니다. 자, 이때는 50% 익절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초록색 실선 부근까지 캔들이 닿아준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S 시그널 뜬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때는 전량 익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도 수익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1차 익절 라인까지 2.5%의 수익을 달성을 했고, 마찬가지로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하신다라고 가정하면 25%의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2차 익절 라인까지 거의 5%가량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레버리지 10배를 곱해 주신다라고 하면 50%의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포지션 하나로도 25%, 50% 여러분들이 평소에 꿈에만 그리던 그런 수익률을 포지션 단 하나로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TPI V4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매매가 굉장히 어려우셨다, 나는 매번 손실만 봤다 하시는 분들도요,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얼마든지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많은 분들 이 지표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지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로 오픈 채팅방에서 1위라고 남겨주고요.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만 남겨주시면 조건 없이 무료로 지표 공유해드리고, 사용 방법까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이드를 저희가 동봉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시간상 설명드리지 못했던 매매법이나 그리고 차트 세팅 값도 이렇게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가이드 받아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지표는 100% 무료이며 개인정보를 절대 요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 정말 조건 없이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이 지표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퀄리티 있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독스의 김민혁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